네, 또 상품 등록 시작하겠습니다. 네, 또 탑, 오너클랜 탑 백에 있는 제품이고요. 네, 여기 아래 핸드카트죠. 구루마, 네, 손수레. 네, 이거 또 한번 상품 등록하겠습니다. 네, 상품 코드 복사해 주시고요. 스마트스토어 상품 관리, 조회 수정, 전체 상품 코드, 네, 붙여 넣어 주고요. 네, 등록된 거 없습니다. 등록하면 되고요. 카트, 네, 생활잡화 핸드카트죠. 생활공구 운반용품 핸드카트도 있네요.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구루마, 네, 생활공구 핸드카트 맞네요. 네, 이렇게 해서 구루마, 수레, 손수레, 캐리어, 카트, 카트, 네, 택배 나를 때, 네, 이것도 괜찮죠. 무거운 짐, 운반, 구루마 손수레 카트, 무거운 짐 운반, 택배. 네, 한번 보겠습니다. 폴딩, 마트 택배, 트롤리, 안전하게, 접이식, 네, 기본형, 일반형, 고급형 이렇게 세 개 나눠져 있네요. 네, 이렇게 상태 보았고요. 접이식, 폴딩, 폴딩 보관, 접어서 폴딩, 접어서 보관 이렇게 해주고요. 판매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만 오천구백오십 원이고요. 네, 옵션이 있는데 기본형, 일반형, 고급형은 품절이고요. 네, 요거는 만 구천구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택배비는 삼천오백 원이네요. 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해주고요. 재고 수량 둘둘둘. 네, 옵션 있습니다. 추가 금액도 있고요. 네, 옵션 개수는 한 개고요. 상품 선택, 일반형, 기본형, 일반형, 고급형, 일반형, 고급형. 네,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재고수량 둘둘둘, 둘둘둘, 둘둘둘 해주고요. 네, 일반형 사천사백 원, 고급형 칠천구백 원, 네, 오천 원, 만 원 하겠습니다. 추가 금액 일반형 오천 원, 고급형 만 원. 네, 이렇게 해주고요.
네, 상품. 네, 그리고 고급형은 지금 품절이죠. 재고 수량 영으로 하면은 네, 품절로 바뀌고요. 네, 대표 이미지는 이런 경우는 일반형, 기본형으로 해야 됩니다. 제품을 기본형을 찾아가지고, 여기 기본형인가요? 네, 여기 빨간 바퀴 기본형이네요. 네, 이 모습을 스캔하겠습니다. 네, 스캔해서 한번 배경 제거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업로드 해주고요. 네, 배경 제거가 이쁘게 되진 않았는데 한번 그림판으로 만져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을 네, 이렇게 편집 좀 하고, 네, 지금 오백, 오백이죠. 네, 천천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다음, 다음, 다음 덮어쓰기 완료 해주고요. 네, 넣어주면은 네, 들어갔고요. 추가 이미지 스캔 좀 하겠습니다. 네, 추가 이미지 넣겠습니다. 네, 스캔 된 거 넣어주고요. 동영상, 동영상 준비된 거 넣어주고요. 네, 핸드카트, 구루마, 생활, 공구, 운반용품, 핸드카트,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핸드카트, 네, 대차라고도 하네요. 대차. 네, 동영상 타이틀에 대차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주고요. 상세 설명 에이치티엠엘 작성. 네, 오너클랜 가지고요. 상세 페이지 태그 복사. 네, 붙여 넣어줍니다. 미리 보기. 네, 들어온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상품 주요 정보, 모델명 디에이치 트레이딩이네요. 모델명 없고요. 장보기, 카트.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최대 적중 하중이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네, 접이식이고 손잡이 높이 조절. 네, 무소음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해외 아시아 중국, 네, 수입산 아시아, 네, 중국 해주고요. 네, 디에이치 트레이딩 신상품 미성년자 구매 가능. 상품 정보 제공 고시, 네, 기타 제약 하겠습니다. 체크해주고요. 배송은 네, 삼천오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템플릿에서 네, 삼천 원을 불러와서 삼천오백 원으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삼천오백 원 반품은 삼천오백 원, 칠천 원 해주고요. 네, 반품 안심케어는 삼천오백 원, 삼천 원이 넘어서 설정할 수가 없습니다. 네, 구매 혜택 조건, 복수구매 두 건, 삼백 원 할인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리뷰 작성 시 삼백 원, 육백 원, 네, 이백 원, 사백 원, 네, 이백 원, 스토어찜 요렇게 하겠습니다. 무이자 할부 삼 개월 해주고요. 사은품으로 삼백 원, 육백 원, 네, 메모장에 있는 거 불러와 주고요. 이벤트 템플릿, 네, 이백 원 설정해 주고요. 검색 설정 보겠습니다. 네이버 데이터랩 다시 가지고요. 구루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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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둘 다 넣어보겠습니다. 바퀴, 접이식, 접이식 끌차, 네, 끌차라고도 하네요. 네, 상품명이 여유가 있어서 끌차, 구루마까지 넣겠습니다. 태그 와주고요. 식상 카트, 접이식 대차, 가정용 카트, 네, 접이식 끌차, 가-, 가정용 카트 안되고요. 접이식 카트, 운반 끌차, 네, 안되고요. 가구 옮기기, 네, 가구 옮기기 되고 운반 끌차 안되고요. 운반 카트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태그 잘 들어갔고요. 사용이 편리한, 튼튼한, 활용도가 높고, 네, 사계절, 네, 남성도 좋고 여성도 좋고요. 네, 이렇게까지 하고요. 장 볼 때, 물건 나를 때 쓰는 핸드카트, 무거운 가정 세탁기나 세탁기는 무거우니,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판매자 코드 넣어줄 거고요. 네, 상품 코드 복사, 네, 붙여 넣어주고요. 네, 검색 품질 체크, 네, 점검 필요한 거 없습니다. 확인하고요. 네, 저장하기, 인증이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장하기.
네, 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 안 된다 해서 네, 구천구백 원 하겠습니다. 네, 상품 보기. 네, 카트 들어온 거 볼 수 있고요. 기본형, 일반형, 네, 고급형은 품절됐고요. 할인가 들어온 거, 네, 쿠폰, 동영상, 네, 상세. 네, 상세 끝나고 태그 나오는 거 보이고요. 포인트, 네, 여기까지 해서 핸드카트 상품 등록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